작년 미술계를 떠들썩하게 한 사건이 있었다. 바로 미국에서 개최된 미술전에서 AI가 그린 그림이 우승한 사건 때문이다. 이를 두고 네티즌들은 예술가가 붓질조차 하지 않은 작품이 우승을 차지하는 것은 정당하지 않다고 분노했다. 특히 AI의 결과물은 결국 기존 그림들을 학습해 나온 결과물이기에 더욱더 인정할 수 없다는 분위기다. 여러 논쟁이 오고 가지만 확실한 것이 하나 있다면 바로 우리가 AI 시대에 살고 있다는 것이다. 올해는 한술 더 떠서 챗GPT라는 AI가 책을 집필하기에 이르렀다. 이번 주 22일에 출간되는 삶의 목적을 찾는 45가지 방법이 바로 그 책이다. 편집 담당자가 기획안을 작성하고 목차를 넘기자 챗GPT는 불과 7시간 만에 자료조사 및 집필을 마쳤다. 게다가 번역과 편집 및 교정과 같은 기타 다른 프로세스를 모두 마치는 데에는 일주일밖에 걸리지 않았다. 통상 기획 단계를 제외한 일반적인 책 제작 기간이 2년에서 3년이 걸리는 것을 감안한다면 말도 되지 않게 빠른 것이다. 하지만 빠른 것과 별개로 미술전에서 우승한 AI가 그린 그림처럼 AI를 통한 책 집필도 논란에서 자유롭지 못했다. 기존 글들을 학습해서 책을 집필했기 때문이다. 앞으로는 더욱 AI의 기술이 발전된 세상에서 살아가야 할 우리들은 과연 제도적이나 의식적으로 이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을까?